자, 안녕하세요, Jr_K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 가냐면 천백고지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제가 제주도에 살면서 어, 천백고지는 한 번도 안 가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어, 천백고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 사이드미러 부품이 도착을 안 해가지고 아직 수리를 못했는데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오늘이 어, 부처님 오신 날이어가지고 빨간 날이라서 아마도 조금 사람이 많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기에 막 이런 거 달려있네요. 여기에 뭐 절이 있나봐요. 사찰이. 야, 여기 뭐야, 좋다. 오, 이 천백고지 올라가는 길은 조금 꼬불꼬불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직 이 에스 칠오공에 백 퍼센트 적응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천천히 안전하게 조심히 주의를 기울여서 음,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가 되게 좋구나. 이렇게 달리기가 경치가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뭐야, 집. 오, 이렇게 단지를 또 해가지고. 근데 너무 느리지 않나 지금? 삼십 킬로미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와, 오늘 진짜 날씨 진짜 좋네요. 원래 보통 저렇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한라산이 어, 초록색으로 보이는 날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미세먼지도 좋아야 되고 어, 날씨도 되게 받쳐줘야 돼요. 햇빛도 받쳐줘야 되는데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네요. 어, 이거 왜 경찰차들이 있지? 아, 오늘 행사 때문에 그런가 보구나. 어, 여기 관음사라는 절이 있나봐요. 관음사? 관음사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와, 여기 뭐야? 이야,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경치가 진짜 와우. 와, 경치 진짜 좋다. 아직 뭐 다 올라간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한참 남았거든요. 한참 남았는데도 와우, 되게 좋은데요? 그래, 제주도 살면서 약간 이런 데를 좀 다녀야지. 제가 잘 몰랐어가지고 이제 바이크를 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이런 데를 돌아다니는 거를 취미가 생겨서 그렇지 그 전까지는 안 다녔거든요. 잘 몰랐어요. 막 별로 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사실. 그러니까 바이크를 타니까 좋은 점이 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좋다. 어, 시원해. 다른 유튜버 분들, 뭐 제주도 이제 유튜버 분들도 계시지만 육지에서 이제 어, 바이크 타러 제주도 내려오신 분들이 어, 천백고지를 꼭 한 번씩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주도에 살면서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 쉬는 날에 어딜 가볼까 하다가 아, 그럼 나도 천백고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나온 거고요. 많이 오시는 이유가 있네요. 달리기도 좋고 풍경도 좋고 그렇게 차가 많은 것도 아니네요. 몰랐네, 이런 데를. 어, 여러분들 제주도에서 이제 라이딩 예정이신 분들은 천백도로 한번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뒤에 차가 와서 조금 속도를 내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에스 칠오공 타면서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뭐 단점이라고 생각될 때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어 변속을 잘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까부터 계속 사 단으로 가고 있는데 뭐 삼 단이나 사 단이면은 이런 공도 주행에 있어서 필요한 출력이 다 나오기 때문에 뭐 오 단, 육 단 뭐 이렇게 넣을 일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제가 그리고 막 쪼면서 막 속도를 내면서 지금 달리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변속을, 와우, 와 진짜 멋있다. 여기가 라이딩 성지네. 몰랐네. 나만 혼자 나왔네. 제가 친구한테 듣기로 지금 이쪽 방향이 제주시 쪽에서 천백고지로 가는 루트고, 또 천백고지에서 서귀포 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루트는 많이 꼬불꼬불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뭐 코너를 잘 타는 사람도 아니고 또 그렇게 코너를 즐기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의 꼬불꼬불함, 요 정도의 그리고 통행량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 너무 좋은데? 진짜 재밌다. 사실 오늘 쉬는 날이기도 하고 아, 좀 귀찮기도 했거든요, 나가기가. 아, 나가지 말까 했는데 아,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듭니다. 아, 뒤에 트럭이 너무 따라와가지고 속도 안 내고 싶은데, 아니, 사실 <laughs> 칠백오십 씨씨 미들급 바이크 타고 다니는 거에 비하면 지금 많이 선비주행이죠. <laughs> 오, 야, 여기 풍경이 너무 예쁜데? 어, 팝콘 계속 터지고. 와, 야, 여기 장난 아닌데?
아유, 벌레 일 킬 했습니다. 와, 이거 코너 뭐야, 씨. 무서워. 무서워. 야, 여기는 진짜 그냥 지금 달리고 있기만 한데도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와, 뭐 피톤치드 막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실드 살짝 열까? 느리게 다닐 때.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아, 좋다. 아, 너무 좋은데? 여기는 나중에 차 타고도 한번 와봐야겠어요. 아, 아, 너, 나. 그리고 아까는 조금 더웠는데 지금 약간 더운 게 많이 사라졌어요. 이게 지금 그늘이 지기도 했고 뭔가 바람 자체가, 공기 자체가 조금 시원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온도도 지금 너무 좋고, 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어, 근데 이런데 막, 뭐 야생동물 같은 거 사는 거 아니야? 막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좋다. 약간 바이크 타고 산림욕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확실히 여기를 만약에 제가 엠엑스엑스를 타고 왔으면은 조금 피로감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언덕이기도 하고 코너도 많고 뭐 감속했다가 가속했다가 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기어 변속도 계속 해야 됐을 것이고, 아무튼 여러모로 지금 에스 칠오공을 타고 오니까 더 편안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해발 구백 미터네요 지금 여기가. 아우, 앞에 벤츠 타시는 분은 지금 손 약간 씨에프 찍고 계시는데? 와, 코너 개 깊어. 어떡해. <laughs> 너무 무서워. 와, 씨, 깜짝 놀랐네. 괜히 이런 데서 과감해졌다가 사고 날 것 같아요. 괜히 객기 부렸다가. 저는 아직 어, 바리니에다가 미들급 입문한 지 지금 이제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무리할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바이크 생활에 있어서 그냥 이렇게 약간 스-, 천천히 약간 선비주행하면서 예, 풍경이나 보면서 저는 그럴랍니다. 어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가 이 천백 고지 도로에서는 밤에 이니셜 D 찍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진짜 그 이니셜 D에 나오는 그 도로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다 왔다 이제. 어, 아, 여기 뭐야? 서귀포 왔네요? 오, 차 많네. 뭐야?
Oh shit. 아, 일 단을 넣으라는 말이 이런 거구나. 제공할 뻔했죠 방금? 자, 도착했고요. 와, 와, 여기 편의점 있나? 어, 뭐 마실 거 있다. 뭐 마시고. 자, 저는 천백고지에서 음료수 하나 사 먹고 어, 조금 쉬다가 어, 친구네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내비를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음료수 마시면서 잠깐 앉아있는데 어, 바이크 몇 대 지나가더라고요. 여기는 라이딩하기 정말 좋은 곳 같습니다. 아까는 이제 계속 오르막길이었는데 이제 내리막길이라서 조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무서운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이 단으로 엔진 브레이크 좀 먹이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제 블라인드 코너죠. 여기서는 충분히 감속을 하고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역시 여긴 약간 라이더들의 성지의 그런 느낌인가요? 진짜 바이크 타시는 분들 많네. 아, 여기 신비의 도로네? 맞네? 한번 여기서 클러치만 잡아볼게요. 중립으로만 한번 가봅시다. 이게 지금 언덕인데 계속 올라가는지. 자, 멈췄다가 이러면 멈춰야 되거든? 속도가 계속 올라가네? 아닌데? 떨어지는데? 뭐야. <laughs> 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천백고지에서 완전히 내려와서 어, 친구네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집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어, 아, 어이구, 초보. <laughs> 아, 아무튼 뭐, 음, 저는 커피 한잔 마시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고프로 배터리가 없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